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 시간에는 여름철 피부관리법 제2탄을 준비를 했어요. 여름철 피부관리하면 요즘에 자외선 정말 심하잖아요. 그래서 자외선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선크림을 잘 바르셔야 되는데 선크림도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에는 사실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스틱을 이번에 준비를 해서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선스틱이라서 피부에도 순하고요. 그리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하니까 꼭 이번 참에 준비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선스틱 만들 재료는 검은깨 오일을 사용을 할 거예요. 검은깨 오일은 black sesame oil이라고 또 불리고요. 이 오일에는 올레인산과 그리고 리놀렌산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산화 효과를 주면서 피부를 좀 유연하고 보습도 챙겨주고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요. 또 이 안에는 세서민과 세사몰린이라는 항산화 효과가 풍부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E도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 이 오일 안에 SPF 지수가 30, 40 정도 되게끔 그 SPF 차단이 자외선 차단이 돼요. 그래서 이 오일로 만든 그 선크림이나 선스틱을 이용을 하시면, 오늘 만들 선스틱은 무기자차 선스틱이잖아요. 근데 무기자차와 유기자차가 있는데 어떻게 다른지 좀 설명을 드리고자 잠깐 시간을 내볼게요. 무기자차는 이렇게 물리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거예요, 자외선을. 하지만 유기자차는 화학적인 성분으로 자외선을 차단해요. 그렇지만 조금 좋은 점도 있어요. 유기자차가 약간 백탁 현상이 적고, 그리고 이제 피부에 이렇게 잘 발린다는 점. 하지만 요게 조금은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피부에. 그러니까 유기자차는 피부에 이 자외선을 흡수해요. 흡수한 다음에 인체에 무해한 열로 바꿔줘요. 열로 바꿔준 다음에 그거를 자연스럽게 소멸시켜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방법이고요. 무기자차는 이 자외선이 왔을 때 얇은 보호막을 씌워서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반사시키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피부에는 좀 순하고요. 순한 자외선 차단제를 찾으시는 분들은 무기자차 제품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응용하셔서 쓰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하게 다른 점이 있는데, 무기자차는 바른 순간부터 이 자외선이 차단되지만 유기자차는 바르고 나서 30분 뒤부터 자외선 차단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30분 뒤에 나가세요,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도 가끔씩 이 얘기를 들었는데 또 까먹고 까먹고 이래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엔 좀 무기자차가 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같이 이제 이번 시간에 무기자차 선크림을, 무기자차 선스틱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먼저 black sesame oil 16g, 그리고 cinnamate 2.5g, 그리고 beeswax가 지금 6g 정도, 그리고 candelilla wax가 2g, 요게 유상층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루 분말 첨가제는 titanium dioxide 2g, zinc oxide 3g, 그리고 첨가제는 비타민 E가 0.5, 그리고 tea tree oil이 3방울 정도 들어갈 겁니다. 먼저 유상층을 계량해 주겠습니다. Sesame oil을 16g 정도, 16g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cinnamate가 2.5 정도, 네, 넣어줄게요. candelilla wax는 좀 beeswax를 부드럽게 하는 효과예요. 2g 넣어주겠습니다. 네, beeswax는 6g 넣어줄게요.
네, 비즈왁스만은 좀 부드럽지 않고 뻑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칸테릴라 왁스를 넣어주는 이유고요. 네, 그리고 요거 먼저 이제 놔주고, 그 다음에 이제 분말 첨가제를 계량을 해줄게요. 먼저. 그 다음에 징크 옥사이드를 이제 3g을 계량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제 유상층을 핫플레이트에다가 놓고서 녹여주겠습니다. 네, 살짝 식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분말 첨가제를 부어줄게요. 그리고 천연 비타민 E랑 아까 첨가물이 있었잖아요. 첨가제. 비타민 E는 보존제예요. 보존제 역할을 해주는데 0.5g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눈금이 있거든요. 네, 0.5 넣어줬고 티트리 3방울 넣어주겠습니다. 네, 블렌더 사용해서 저어주겠습니다.
잘 저어준 후에 그 다음에는 통에 옮겨 담을게요. 이게 한 30ml 정도 되는 통에 옮겨 담겠습니다. 너무 따르면 넘치니까. 그래서 제가 굳힌 후에 다시 가지고 올게요. 굳으면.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나와요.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약간 하얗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메이크업 베이스 바른 효과를 볼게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선스틱 같은 경우는 요런데 거의 발라주니까 이제 광대뼈랑 이마에 발라주니까 이렇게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모양새도 처음에 조금 이제 바르다 보면 나오니깐요. 저도 이 선스틱 오늘 무기자차 선스틱은 처음 만들어 봤는데 꽤 괜찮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천연 무기자차 선크림 선스틱 완성되었습니다. 천연 무기자차 선스틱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편에 여름철 피부관리 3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